안녕하세요. 심야뜨개 프리다입니다. 날이 추워졌죠? 그래서 저도 이거 꺼내 입었습니다. 오늘은 뭔가 긴급 편성된 그런 느낌이에요. 왜냐하면은 썸네일에서도 보셨겠지만은 이 책 때문입니다. 제 뜨신 분이 이 책을 알려주셨어요. 그래갖고 뭐 일사천리로 <laughs> 샀고, 저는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 가디건을 뜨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책에 있는 가방을 지금 이렇게 하나 뜨고 있어요. 이게 좀 이따가도 얘기하겠지만은 요거 두 개 떠서 이게 꼬매고 뭐 이렇게 하는 건데, 가방을 시작을 했고 요 가디건도 뜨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책을 이제 하나씩 보면서 차근히 좀 얘기를 해볼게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바로 이렇게 일사천리가 진행이 됐고 영상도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그러면 책을 한번 같이 볼까요? 이 작가님은, 아, 이거는 일본 서적이고 작가님이 요 분이신데요. 립스틱 네일 니터. 음, 인스타에도 똑같은 적이에요. 인스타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 이 작가님이 이제 떴던 작품들이 물론 지금 다 책에 있지만 보시면 느낌이 딱 오실 거예요. 약간 볼드하고 비비드하고 우렌더 갱이랑 그 노르웨이에 계신 힘니터 그분 실 많이 쓰시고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제 이렇게 책이 나왔습니다. 저도 책 때문에 알게 돼서 인스타 들어가서 이제 보고 와 멋있다 이제 그랬어요. 음. 그 제목도 Girly and Frilly <laughs> 그렇습니다. 일단은 들어가면은 이렇게 인사말이 있는데 이게 읽어보진 않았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목차를 보면은 이렇게 열여섯 가지의 아이템들이 책에 수록이 되어 있고, 스웨터도 있고 가방도 있고 헤어밴드 뭐 이렇게 칼라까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접근하기 쉬운 디자인은 아니고 이제 소화하기도 당연히 어려운데, 요거를 이런 칼라 말고 이제 이런 스웨터 같다 이런 거는 너무 과하면은 조금 나에게 맞춰서 변형해서 뜨면은 평상시에도 잘 입고 다닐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들어서 저는 이제 이거를 뜨려고 결심을 했고요. 이대로 안 해도 내가 입기 편하게 이제 맞추면은 되는 게 또 니트의 매력이니까 요런 스타일을 좋아하신다 하시면은 강력하게 <laughs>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스웨터는 이건데요.
프릴 칼라 니트라고 제목이 되어 있네요. 약간 그 소공녀 느낌 저도 좀 나는 것 같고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근데 컬러도 마침 블랙이랑 화이트라 가지고 더 그런 것 같고, 요게 이제 우랜더 갱을 쓰셨네요. 그래서 약간 볼드하게 편물이 느낌이 되고 프릴도 있고 목 부분에 이제 포인트로 이렇게 돼가지고 굉장히 예쁘네요. <laughs> 모자랑 코디도 너무 예쁘고, 근데 제가 만약에 이걸 뜬다고 생각을 해봤을 때 실을 좀 더 얇은 거를 써서 약간 더 하늘하늘한 느낌을 살리고 이 배색이랑 요런 거는 다 가져가되 요거는 뺄 것 같아요. 요거는 빼고 여기를 좀 이렇게 라운드로 어떻게 해가지고 하면은 약간 과하지 않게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요 디자인 자체로도 너무 예쁘고, 만약에 요 디자인을 그대로 뜬다 하면은 좀 더 얇은 실로, 아니면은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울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디자인은 이거고, 두 번째는 짜란, 요거는 모헤어로 떴는데 이게 코바늘인지 대바늘인지 아니면 믹스인지 요렇게 디자인인데요. 이 부분이 좀 과하다 할 수 있잖아요. 여기 스웨터 부분은 괜찮은데 그러면 여기 목 부분을 좀 덜 과하게, 아니면 요거를 빼도 괜찮지 않을까. 근데 뭐 이게 뭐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내가 이걸 떠야 되나 하면은 뭐 그렇지만 <laughs> 이게 그냥 어 이거를 내가 소장하고 있다에 만족하면은 그냥 어 예쁘다 이렇게 생각이 들 스웨터입니다. 세 번째는 따란, 이거는 좀 무난해요. 근데 대신 이제 목 부분이 좀 많이 파임이 있어서 이름도 그렇잖아요. 근데 되게 디자인은 그냥 예쁜 것 같아요. 배색도 예쁘고 스트라이프는 실패가 없으니까. 근데 여기가 과하면 여기 안에다 뭐 셔츠나 티를 같이 입거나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목 부분을 조금 줄여서 떠도 예쁠 것 같아요. 이 스웨터가 이 책에서 제일 무난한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여기 잘 안 보이는데 리본. 근데 이거, 이 리본은 괜찮은 것 같아요. 집에 남는 실 이런 거 활용해서 리본 하나 만들어, 만들어서 꼭 머리 안 하더라도 가방이나 이런 데 달고 다녀도 괜찮고 리본은 괜찮은 아이템이다. 근데 이제 블랙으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도 뭐 크게 부담은 없을 것 같은데 가방에 달아도 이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집에 남는 실 이런 걸로 활용해도 좋을 아이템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이 베스트인데요. 되게 귀엽잖아요. 그래서 이 베스트도 여기, 여기 소매 부분 요거 빼고 여기도 좀 반만, 요거 반만 해가지고 하면은 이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짜란, 이제 가방인데요. 제가 가방을 시작해서 저 이제 한 면을 다 떴고 똑같은 거 한 면을 더 떠서 여기 이제 옆에를 꼬매주고 이제 요거는 자수를 놔야 돼요. 자수를 놔야 돼서 실을 조금 샀어요, 제가. 근데 제가 이 원작 실은 그거예요. 그 julikamohair? 일본 모헤어인데요. 그건데 그거를 못 구해가지고 다루마 모헤어를 사가지고 비슷하게 이제 뜨고 있고, 여기 꽃 부분이 될 거는 요것도 이제 같이 구매했어요. 이거 노란색 사면서. 그래서 여기 꽃 부분은 이게 원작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집에 있던 건데 여기 이렇게 꽃 하면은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준비가 되어서 가방을 뜨고 있다. 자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모헤어니까 뭐 그렇게 크게 티는 안 날 것 같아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하고요. 요거는 어, 여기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게 여기 이렇게 접어줘야 되더라고요. 접어주고 원작은 이렇게 끈을 떠가지고 이렇게 달아주는데요. 저는 이렇게 선물 받은 가죽 뭐라 그래야 되지? 스트랩? 이게 있어가지고 이거를 여기에다가 요렇게 요렇게 달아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영상 책 소개를 다 한 다음에 여기 요렇게 접는 거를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laughs> 가방을 뜨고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머리띠하고 핀 이렇게. 근데 솔직히 전 머리띠를 잘 안 해갖고, 근데 머리띠 좋아하시면은 요게 또 애매하게 남은 실 있잖아요. 이렇게 화, 활용해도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니트는, 근데 이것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약간 버블이 좀 부담스럽다. 버블을 빼도 될 것 같고, 이렇게 약간 숭덩숭덩 뜬 니트 같은 거 가끔 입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은 디자인이고, 요렇게 버블 들어간 거 좋아하시면은 요것도 예쁜 것 같아요. 요것도 다루마로 뜨셨나봐요. 요 뭐예요. 그리고 이제 칼라가 나왔는데 요거는 조금 작아서 귀염귀염하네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칼라를 뜬다 하면 전 요거를 뜰 것 같아요. 요거를 음, 예쁜 것 같아 이거. 그리고 이거는 머플러인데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서 해도 되고, 두 번 감으면 이렇게 칼라 느낌도 나면서 귀여운 아이템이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예쁘죠? 레모네이드 베스트라고 되어 있는데 얘도 되게 예쁘죠? 이 작가님 스타일이 이렇게 코바늘로 이렇게 뭐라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요거는 옆에 이제 옆에가 이렇게 돼 있어서 뭐라 그래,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판초 같기도 하면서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그 원피스나 티 위에다가 이렇게 입어주면 예쁠 것 같고, 이것도 뭔가 부담스럽다 하면은 이 부분을 조금 덜 뜨거나 얘를 어떻게 좀 하면은 그렇게 튀거나 그러, 튀, 튀나요? <laughs> 근데 얘 예뻐, 그죠? 예뻐요. 이런 거는 꼭 내가 뜨거나 입지 않아도 약간 이렇게 소장하면서 보는 그런 또 그런 즐거움이 있잖아요. 뭐 대리만족 그런 거.
근데 얘도 좀 그래. 얘도 뭔가 이렇게 빅 리본이 있고 버블이 막 이렇게 있는데 예쁘잖아요. <laughs> 음, 실제로 내가 이거를 입지는 못할 것 같아. 근데 예쁘다. 만약에 조금만 더 얘가 사이즈가 좀 작, 작, 얇은 실로 되어서 좀 뭔가 저기 했으면은 그랬을 텐데, 어, 실이 좀 두꺼우면서 볼드한 느낌이 많이 나니까 조금 부담스럽긴 해요. 그죠? 요런 컬러도 있고요. 근데 내가 이런 스타일 좋아한다, 나 좋아할 수 있다 하면은 너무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 왜냐하면은 이런 니트 패턴에서 요런 스타일은 찾아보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색 약간 개성 있는 이런 디자인의 작가님들의 작품들 보면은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반갑고 <laughs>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실 뭐 책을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책을 사서 그 책에 있는 거 다 뜨는 거는 아니니까 책을 사서 한 개만 떠도 성공이다 뭐 이런, 그렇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자, 그래서 이제 다음 거 짜잔, 대망의 프릴 니트 가디건입니다. 저는 이거를 뜰 거예요. 이게 원작실이 여기 바, 바디 부분에 요, 요게 그 julikamohair로 뜨셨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프릴 부분은 이거예요. 이거. 요게 남아서 이 가방을 꽃 요걸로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요 바디 부분 요거는 똑같이 julikamohair로 할 거고, 여기 프릴 부분만 다른 컬러로 할 건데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지금 뜰 것도 많고 뭐 하니까 급한 건 아니고 실이 준비되는 대로 얘는 이제 한번 캐스트온 하면은 또 한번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뜰 거다. 뜨겠습니다. 이게 마지막인가? 음, 마지막 아이템도 스트라이프인데요. 이것도 여기 부분이 포인트인데 이거 뜨면은 이것도 귀여울 것 같아. 그죠? 만약에 여기가 저기 하면은 좀 요, 얘를 좀 작게 뿌띠로 떠도 귀엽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 이제 사용한 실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요. 우렌더갱, 그리고 다루마 이 뭐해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이제 읽을 수가 없어서 한데 요거는 그 julikamohair인 것 같고, 다른 실들은 그 뭐냐 번역기 그거 이렇게 <laughs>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julikamohair 직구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얘가 오고 실이 결정이 되면은 요거는 이제 또 캐스트온에서 하고, 가방을, 가방을 이제 좀 요거를, 요거를 좀 해보겠다. 가, 아니, 아니. 가방 얘기하기 전에 제가 예전에 진짜 뭣도 모를 때 뜨개 대바늘 해볼까 막 이렇게 했을 때 제가 겁도 없이 이렇게 막힌 바늘 세트를 두 개나 샀었어요. 일단은 너무 사고 싶었어. <laughs> 그때는 진짜 뜨개 잘 하지도 못했을 때였는데 그것도 막힌 바늘을 이렇게 일본 호수로. 그래서 요거는 이게 몇 센치더라? 이게 긴 저기고, 이거랑 이렇게 장갑 바늘이랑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 이거랑 요거는 좀 작은 사이즈, 짧은 사이즈. 요거, 근데 요거 장갑 바늘은 여기 세트는 아니고요. 제가 따로 장갑 바늘 가지고 있던 거 그냥 여기다 케이스에다 같이 넣어 놓은 건데, 장갑 바늘도 아주 다양하게 많이 있어. <laughs> 장갑 바늘 쓰지도 않는데. 그래서 요거를 제가 다시는 쓸 일이 없을 줄 알았습니다. 이거 이제 보그 수업할 때 썼었고, 보그 끝난 다음에는 솔직히 막힌 바늘 그리고 일본 사이즈를 그렇게 막 자주 쓰게 되는 그건 아니잖아요. 요새는 줄바늘을 이제 쓰니까 막힌 바늘 조각조각 뜨는 것도 없고, 그래서 얘를 이제 잘 해가지고 저기 구석탱이에다가 넣어놨는데, 사실 솔직히 다시는 쓸 일이 없을 줄 알았어요. 근데 요즘에 제가 일본 호수 바늘이 필요한 때가 있더라고요. 약간 게이지가 애매하거나 뭐가 사이즈가 저기 했을 때 삼 점 구, 사 점 이 약간 요런 애들이 필요했는데, 마침 이때 일본 책을 또 뜨고 일본 호수가 이제 되어 있고 이렇게 막힌 바늘을 쓸 때가 딱 되니까는 또 꺼내게 되네요. 다시는 쓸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laughs> 이렇게 또 쓰임이 있어. 그래서 제가 요새 든 생각은 이게 돌고 돌아서 결국 또 이렇게 온다. 두면은 다 쓴다.
막힌 바늘 이제 또 쓰니까 요거만의 또 그런 감성 있잖아요. 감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다음 영상에서 어떻게 얘기할지 모르겠지만은 일본호수 바늘 세트도 하나 사가지고 <laughs> 줄바늘 그거는 다음에 말씀을 드리고, 여기 이렇게 표시를 해둔 데는 여기를 이렇게 접어줘야 돼. 근데 여기서 코마금을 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접어서 이제 꼬매도 되잖아요. 근데 저는 꼬매지 않고 바로 여기 뒤에 부분에서 코를 주워가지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이게 웰트 기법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거 말고 이제 다른 니트 뜨면서 이 방법을 이제 썼었는데요. 여기 이렇게 접어서 해야 된다고 하니까는 여기도 이제 하려고 하고, 여기, 여기 이렇게 표시해 놓은 데 바로 여기 밑에, 밑에라고 해야 되나? 바로 이 부분에서 이제 코를 주울 건데요. 안뜨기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위에 부분을 건져 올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좀 헷갈릴 수도 있고, 얘는 코수도 몇 개 안 되고 해가지고 미리 이걸 코를 다 좀 주워 놓으려고 합니다. 음, 요렇게 끝내면은 아쉬우니까 뜨고 있는 얘를 조금 <laughs> 보여드릴게요. 이게 다시 떴는데도 좀 커요. 바늘을 줄였어야 되나? 근데 어쨌든 어차피 근데 어차피 자켓으로 입을 거라서 괜찮을 것 같고, 지금 이제 막 소매 분리를 했어요. 해서 이제 그냥 멍석뜨기 똑같이 쭉 바디를 뜨면 되는데, 날이 쌀쌀해져가지고 얘를 빨리 떠야 될 것 같아요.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그리고 이 조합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 이사고 부클하고 이 로안 얘, 얘랑 <laughs> 아무튼 요새는 어, 뭐가 기억이 잘 안 나요. 시 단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그거 막 <laughs> 걔 막 얘도 지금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만 자막으로 <laughs> 이 조합이 되게 좋다. 그리고 이 부클이, 이 이사고 부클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어, 그냥 알파카 일 있잖아요. 걔랑 합사해서 스웨터 떠도 예쁠 것 같고, 요 부클이 되게 좋네요. 얇아가지고 합사해서 뜨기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요 부클 엄청 좋다. <laughs> 그리고 제가 여행을 잘 댕겨왔거든요. 여행 가서 캐스트온을 했잖아요. 제가 또. <laughs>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얘는 보송 니트의 자스민 블라우스라는 아이템입니다. 얘는 이렇게 sleeveless, 그리고 지금 이게 까매서 잘 안 보이는데 뒤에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파져서 여기 이렇게 해갖고 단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는 거고, 이 블라우스의 특징은 네크라인입니다. 네크라인에 여기 모헤어로 이렇게 레이스 같이럼 할 거예요. 그래서 포인트가 목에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이거를 이제 태국 방콕에서 캐스트온을 해갖고 지금 바디를 뜨고 있습니다. 이게 실이 다루마 에어리올 그건데요. 엄청 부드럽고 약간 이렇게 차르해갖고 이너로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원작 실이기도 하고 아마 그 작가님도 이런 느낌 때문에 이 실을 선택하시지 않았나 싶은데요. 요거는 이제 다 뜨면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제가 바늘 호수를 줄였고 그래서 뭔가 지금 실수가 발견되었어. <laughs> 근데 어 그냥 해도 될 것 같아갖고 이제 하고 있고, 얘는 이제 바디 뜨고 여기 목 부분만 마무리하면 되니까 아마도 다음 영상인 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때 이제 한번 쭉 얘기를 하고, 어, 문어발도 어, 그래서 요새는 뭐 이렇게 크게 부담 없이 즐겁게 뜨개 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더 즐거움을 주는 책을 만나가지고 되게 좋고 좋아서 이렇게 또 영상도 찍고 그랬습니다. 이 실도 빨리 어떻게 됐으면 좋겠고, 아, 이 퍼피안, 아, 이 julikamohair는 pyppyyarn이라는 데서 직구를 했어요. 제가 링크는 남겨 놓을게요. 거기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일본어도 또 있고 영어로 바꾸면 영어로도 되고 해서 어, 어렵지 않게 직구를 했습니다. 오늘은 뭔가 급하게 영상을 이렇게 찍어봤는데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같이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 거 알고 있어요. <laughs> 같이, 같이 이거 뜨자고요. 응? 아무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날이 쌀쌀해져서 좋네요. 즐겁게 뜨개 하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요. 안녕.